아이고, 추워, 추워. 아우. 아라는, 아라는 또 날 왜 여기다 놓은 거야? 아우, 인생이 바람, 바람, 바람. 어? 메카드가 여기 있네? 왜 여기에 여기 있지? 음. 어? 저, 저게 뭐지? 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보. 예, 내가 이겼다. 아, 뭐야. 넌 빨리 했잖아. 네가 너무 늦게 했잖아. 난 빨리 했고. 아, 아우. 음, 나 참. 나백자. 뜨지, 아! 아! 야, 미안해, 피코. 흠, 내가 한 번만 봐준다. 어, 저게 뭐지? 터닝메카드랜드? 어. 아, 아라를 버리고 갈 순 없어. 그, 내 미리네도, 어, 무사, 파워 드래곤. 미리네, 아라야. 모두 다 미안해, 인생. 바이바이. 이제 갈게. 그럼, 나도 이제 가야지. 응, 이제 갈게. 내 꿈을 향해. 휴, 이야, 튀어! 튀어! 프리버디 참전. 휴. 이야. 응, 하지마. 으아! 으, 으아! 으, 너무 강해. 당신, 어디서 온, 어디, 어떤 만화에서 온 거지? 헤이, 안녕, 내 이름 프리버디. 터닝메카드야. 이 빠샤메카드 부셔주지. 이야!